잠깐만. 한 10분만 이제 나올 때까지, 음식 나올 때까지만 키고, 응. 음식 나올 때까지만 키고, 미리 예약해놨더니 창가에 자리가 너무 좋네. 그래서, 응? 그러니까 예약을 해서 창가, 저수지, 칠곡 저수지가 보이고, 너무 좋네요. 오랜만에 만난 우리 이병목 오라버니하고 내 친구하고, 응. 내 친구가 한두 명이요? 누군지 알아? <laughs> 이병목 오라버니 만났다고 하면 어때? 괜찮잖아. <laughs> 근데 여기는 맛집인가 보다 진짜. 어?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그렇게 분위기가 사실 이렇게 이쁜 분위기는 아니잖아.
조용한 게 조용해.
근데 사람들이 꽉 찬 거 보니까 응, 맛집은 맛집이네. 제천 황성우 나우. 안녕. 나 지금 이 누님은 점심을 먹으러 칠곡 저수지 옆에 있는 맛집이네. 와서 보니까 손님들이 굉장히 많네. 이사는 잘했나 우리 제천 황성우 나우님? 이사 벌써 날짜 지났으니까 이사 잘했겠지? 한번 들어가 본다는 걸 못 들어가 보고. 응?
여기 고정산에 운삼 나 여기 등산하고 운삼에 가서 저기 철밥도 많이 먹었어.
응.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저 구박전에 고모 돌아가셔가지고 운삼으로 모셨잖아.
일단 스프가 먼저 나왔네요. 일단 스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프 먹는 동안 칠곡 저수지 보세요.
구박자도 저기요 수원에 요양원이 있어.
그렇다며.
지난번에 전철 안에 딱 보니까 뽕내.
응.
뽕내가 오시네. 그래서 머리가 허해지셨더라고. 못 알아보는 거야. 어디 갔다 오냐고. 아버지 옆에 그러고 오는 거라고.
고종사촌 가냐?
아니, 고모가 세 분인데,
아, 고모네.
걔가 구박산의 막내 고모, 장하면 허진이랑 둘째 고모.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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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디 있다고? 신랑?
못 뛰어.
어디 있어?
저 금강 저수지 있는데.
좋은 지역까지.
언니, 빵 같은 건 안 드려요?
요새는 이제 아예 그냥 종이컵이, 옛날에는 이거 쓰면 저기였는데 이제는 완전히 코로나 때문에 종이컵이야 그냥.
그건 여기 저 운영자들 충해야 되고 손님들 통해서.
응.
아니, 종이컵 쓰면 돼.
아, 옛날에는 이거 쓰면 벌금 냈잖아요.
스프 다 드신 건데?
네네네.
수저는 안 필요하세요?
거기다.
이거부터 먹나?
또 이제 피자가 나왔으니까 피자. 네, 찍었습니다.
뜨거울 때 얼른 드셔. 그치? 뜨거울 때 먹는 게
우리 저 꼬맹이들은 할아버지,
자, 오라버니 하나 이거 드셔.
할아버지.
이거 갖다 놨잖아, 물. 이거 물로 갖다 놨잖아. 그래서 물 갖다 놓은 거잖아.
이게 뭐야?
비타민 C.
맛있어요. 근데. 조금 찍어 드시는 거야. 아, 튀김 맛있다.
굿모닝 병원의 오중근이가 이사장인가?
아니, 지금은 거기 그만뒀잖아.
아니, 우리 꼬맹이 이거 병원 들었더니 담당 의사가 보니까는 오홍근이야, 이거. 오중근이하고 비슷한 거. 소아동과인가, 아동소아과인가.
그만두고 국무인 병원하고 관련된 다른 일을 하는 것 같던데. 굿모닝 병원하고 연결된 걸 하지.
안중에 내 단독주택이 있는데 집사람이 지은 게 바로 옆에가 오등분이가 있더라고.
응, 응, 응.
그 창고 같은 거 다 뜯어놨던데 그거.
샀어?
옛날에 산 거 한 20년 됐을 거예요.
응, 응,
나는 거기를 세 명이 많은 거 저기 편동면에 김천홍이 나
응, 응, 응. 응.
그러니까 거기 옆에 철길 나가는 바람에 개통됐지. 나는 단독주택 가지고 그냥 8천만 원에 단독주택.
우리 형부하고 다 동창 아니야?
누구하고?
김상규.
아, 동창이지.
다 동창이지?
응. 동창이 한 달에 한 번씩 만나.
응, 응, 응,
원희덕 씨하고 꼭 가서 삼정식당 맨날.
응, 응. 거기 식당.
옛날 이제 교장 출신, 돌아가신 원교장, 그런 애들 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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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원교장은 이제 안중읍장 할 적에 안중 현업초등학교 교장했잖아요. 돌아가셨어.
응, 응, 응. 아니, 누구, 친구분 중에 누구 한 명도 건강이 안 좋아서 어디 있다고 그런 것 같던데. 응? 건강이 안 좋아서.
그래.
개인 얘기 하지 말고
응. 개인 얘기 아니야. 괜찮아. 아니, 맛있게 튀지 마. 응.
맨날 그 삼겹살
스테이크 나오면 뜰 건데, 스테이크 언제 나와?
내가 성규고, 야, 그 경찰서 그 건물 요진데 그걸 왜 팔았냐? 아까운데 건물을 날림으로 줬대.
응, 응, 응.
그 저기 저 90개라도 경기도 광주까지 내가 함 가지고 왔었잖아.
그러니까 그랬다며. <laughs>
피자 너무 맛있지.
한규 형은 우리 형하고 같이 공군 하사관에서 중사집에 조경구 공군 중사집에
응, 응.
서울도 우리 사무실 종로 3가에 있거든. 그 전체가 다 뭐야, 종로까지 전부 다 귀금속 아니야.
귀금속. 응,
우리 건물이 7층짜리 건물이 상가가 34개인데 다 귀금속이야.
응,
판매는 안 하고 가공이야.
음,
거기에는 세계 디자인 그 대회가 1등 했는 놈도 있어.
음,
그리고 저번에 참고적으로 알아볼게. 금을 살 때는 금요일 날 사는 거야. 금요일 날. 그때가 거의 다 홍콩에서 들어오는데 제일 쌀 때가 금요일 날이야.
음.
금요일 날 요금을
아,
이게 박스도 요만해. 그럼 자기네들 맨날 거기 가공만 판매 종일 사람이 있는데 가공만 하니까는 우리 저 관리사무소 맡긴단 말이야.
음,
그러면 이렇게 들어오면 깨끗해.
음, 음,
그래서 잘랐다 할게. 전부 다 귀금속이야. 거의 다 홍콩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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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금 살려면은 금요일 날 오후 제일 쌀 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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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걔들은
이거 반만 먹어요.
아니, 못 먹어.
시간마다 금까지 지키잖아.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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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치질 않잖아요. 미역반만 그래
이게 집사람 내가 거기서 그만두면서 그 세계 디자인 대회가 1등 했는 게 있어.
음,
그럼 들었, 월전에서 들어왔다 그러길래. 그래서 우리 마누라 귀걸이 좀 해주려고 했는데 얼마나 받아요? 간단하게 할 거예요.
음. 요당에
130만 원짜리인데 나한테는 50만 원만 받더라고.
음,
가공비 뺍니다. 수금 뺍니다.
음,
그 디자인, 세계 디자인가 1등 했는 거야.
음. 그, 완전히 금값만 주고 한 거네.
응. 금에다 인조 더 해야 받고.
음,
우리 집사람 70이라 70 기념으로 해줬지.
음.
무거워서 못 달고 다녀.
<laughs>
뭐라고 다시
무거워서 못 들고 다니네.
무거워서 못 달고 다녀.
아유, 웃겨.
살아.
아유,
보다 더 맛있게.
음.
우리 저 지금 벌써 70이야, 올해.
이렇게 와인병에다가 꽃 하나 다 꽂아놓고 이쁘네. 응? 운치 있네.
고종현 정상에서 그러니까
피자 반은 내가 먹어.
동북쪽으로 가면은 그 사람들 선조들 묘
음, 음, 음,
우물도 펴놨어. 1500 양동시대 적정선이지 뭐.
음.
그 안에 수원 정사가 있다가 잡다라 생겼잖아. 진짜 떨어져.
어제 저녁도 안 먹었어.
무야초당 마녀님 들어오셨네. 아, 무야초당 마녀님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점심 먹으러 왔는데요. 여기가
비길 때문에.
여름에는 희한하지. 김치보다 피클이 더 땡겨. 저런 피클이.
너 반은 내가 먹어.
그래서 아들은 어디 살림 거야? 어디? 일산?
아, 이따가 얘 이제 요거 뭐야. 스테이크 나오면, 스테이크 찍으면 이제 실방 끌 거잖아. 실방 끄면 이제 개인적인 대화를 나누자는 거지. <laughs>
피자집도 더 맛있어.
음.
서울도 나고 또 다른 데가 있어요.
저기서 종섭이가 스미스 장사하던 데가 저기인데. 이종섭이.
임순남 TV님 들어오셨네. 아, 임순남 TV님 반갑습니다. 저 지금 여기 점심 스테이크 나오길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심심하실까봐 지금 여기 저 지금 맞은편에 칠곡 저수지 제가 보여드리고 있어요. 칠곡 저수지입니다. 여기 지금.
피자 세 개를 먹어.
그 손님이 많네.
안 와, 항상.
음,
우리가 예쁘게 안 입으면 안 만났지.
음. 그러니까 오라버니가 이쁘게 안 하고 나오면 안 말아준다 그랬다면서. 그래서 내가 원피스로 원피스를 입어야 되나 어떻게 되나 그러다가 아,
근데 매너가 안 좋아.
자연상이잖아요. 자연.
응?
자연.
응. 그래서 그냥 그대로 그냥 편하게. 응?
아이고, 피자먹어요. 괴롭.
응.
저게 먼저 나왔어야 되는데.
나이 먹으면서 양이 줄어.
맞아, 맞아. 오라버니 그건 맞는 것 같아.
소화가 안 돼.
먹고 싶어.
야, 이 물배 차면 안 되는데? 물배 차면 못 먹어.
아니,
벌써 배가 불렀어.
응?
아니, 워낙 미식가는 음식 먹고서 이 근데 행복을 하고 또 다른 음식 먹고 그런 거지.
실방에서 영란하고 치면 이제 본인들 링크가 올라가는 거야. 그러면 그 링크 타고 이제 서로 이웃 맺는 거야.
하나만 찍는 거 가능한데?
아니, 어떻게 찍어? 사람들 얼굴 나오면 안 되는데.
초상권 때문에.
응.
이거는 생일 파티를
라이브 카페, 지금 라이브, 여기가 지금 라이브 카페잖아.
이 꽃병이 예쁘잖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응? 여기, 응, 이렇게. 아이고, 큰일 날 뻔했다. 오라버니 얼굴 잠깐 나왔네. 큰일 났네. 어떡하면 좋아.
여러분 얼굴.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안 돼. 저 사람 지나가. 응? 안 돼. 안 돼. 이제 못 찍어. 사람 안 돼가지고. 아니, 이렇게 와인병. 여기 와인도 파는데 와인 카페인데요. 와인 이렇게 꽃들을 와인병마다 다 해서 해놨네.
이것도 조금씩 내가 이걸 시키면
응. 이거는 또 파스타, 크림 파스타. 나는 파스타는 안 먹어. 파스타는 안 먹어요.
바로 스테이크 본 저기가 나와야지.
그러니까 본식이 먼저 나와야 되는데 본식이 안 나오고.
그다음에 이 파스타가 맛있더라고.
저기,
이선
스테이크 왜 안 나와?
요거 하나만.
여기 서울 사무실에는 경북고등학교 총동창회장이 관리과장인데 서울 사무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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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 경북고등학교 어머니 앞장서
데모.
김호
응. 드세요. 물. 시원하네, 이제.
신랑은 거기서 혼자 바쁜 데서 사는 거야?
뭐 어때요, 그게? 뭐 비밀사항이라고.
좀 어때?
<laughs> 말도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유, 일단 인적사항
넌 모르는데, 니네 신랑은.
아, 됐어.
아니, 거기 양봉을 하니까. 꼼짝 말하지. 우리 한 두 번 갔었나? 난 한 두 번 갔었지. 지난달에. 지지난달인가. 벌써 두 달 됐다. 그지? 두 달 된 거네. 내가 그 병아리 부화 좀 해가지고 좀 달라 했는데. 어? 그리고 또 부화시킨다고 했는데 안 됐어. 부화가 안 됐어? 아, 아깝게 세상에. 그거 쪽제비들이 다 잡아먹었지. 다 그냥 먹지도 않으면서 죽여놨지. 음,
그거 있잖아. 했더니, 응, 내가 신청하다가 암만 해도 안 될 것 같아서 전화를 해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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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구한테?
그랬더니 다 됐대.
아니, 그거 신청, 지금에도 혹시 두 명 하면 안 되냐고 물어보라니까.
진작에 했지. 그러고 안 된대. 자기한테 했더니 어찌 그런 걸 안 가르쳐 주냐고 막 뭐라 그래.
응. 이선희 과장님? 아니, 평상시에 들어가서 잘만 보더만.
아, 그래도 그거 맨날 보나. 네가 얘기를 해줘야지. 좀 늦게
이용래는 전화도 안 받대? 바뀌었나? 이용래 조카가 우리 아파트에서 이용래 조카가.
어디야?
친정 조카. 고모고모 하니까 친정 조카.
음.
다 돌아가시고, 뭐 아버지 엄마 모시고 살다가 다 돌아가시고.
어떻게 이렇게 늦게 나오냐?
그러니까
너무 늦게 나온다.
너무 늦게 나오는데. 어머, 노란 장미님도 오셨네. 아니, 내가 실방을 15분 이상 하질 않는데 이 스테이크가 아직 안 나와서 그냥 기다리고 있네요. 제천 황성훈 아우님, 또 뭐야 초당 마녀님, 임순남 TV님, 노란 장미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이제 스테이크가 나오면 실방을 끌 건데, 네, 스테이크가 아직 안 나와서 지금 앞에 보이는 거는 제가 지금 넓은 창, 통창 앞에 앉아 있거든요. 여기는 지금 이제 앞에 보이는 칠곡 저수지예요. 맞은편에 보이는 칠곡 저수지 옆에 있는 길 하나 사이를 두고 옆에 지금 카페 와서 스테이크를 시켰는데 이렇게 아직 안 나오고 있네.
네, 이게 다
난 저렇게 카라꽃, 이게 카라꽃이 참 이쁘더라.
예쁘지?
응,
하나도
응, 응. 하나도 예쁜데 저렇게 카라가 더 예쁜 것 같아, 나는. 조화 같으면서 조화도 아닌 것이 이뻐. 오라버니 오랜만에 만났는데도 여전하네. 똑같네.
변화 있으면 안 되지.
전화했으면 안 돼? <laughs> 우리만 변했나 봐.
나이 잊어먹고 사니까.
맞아. 오라버니 항상 젊게 살지.
아이들이 힘들어서.
애들이 벌써 40대 중반인데.
아, 벌써.
누가 40대 중반이야? 아, 자녀들. 응. 그렇지 뭐. 우리 딸내미도 40살이야. 손녀딸이 벌써 10살인데 10살 됐어.
우리 큰 거 고등학교 1학년, 작은 거 중학교 2학년.
응, 응. 나왔슈.
네. 스테이크, 아이고, 스테이크 나와서 이제 스테이크를 보여드리고 실방 꺼야 되겠다.
언니 콜라 좀 한 병.
네. 스테이크, 네, 스테이크 나왔네요. 네. 나왔으니까 스테이크 보여드리면서 실방 마치도록 할게요. 누구누구 오셨는지, 일단 다시 한번 인사드리고, 제천 황성호 나오님, 모양초다 마녀님, 임순남 TV님, 노란 장미님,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깔끔하게 나왔고.
다시 한번, 네, 스테이크 보여드리면서 이제 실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